이렇게 남자 다섯 명, 여자 여자 그 한 명이 있어 이렇게.
세 명인데요?
세 명,
어, 내가 뭐 방금 몇 명이라고 했는데.
한 명.
세 명이라 했어요.
그래? 그래, 하자.
그 소리야, 한 명이라 했잖아.
자, 나 떠들면 안 돼.
그러니까 한 명이었잖아.
자, 근데 여기서 얘들 일렬로 서 있으면서 선택할 건데 남자랑 여자랑 서 있으면 그걸 삐리라고 했잖아.
아, 진짜 너무
그지? 삐리리, 삐리리 개수의 총합이야 지금. 뭐 평균이니까 어차피 총합 구해야 돼, 총합. 그런 총합 문제야.
<laughs>
그러니까 얘는 평균 구하라고 했으니까 총합 문제라고. 총합 문제는 각 원소가 몇 번 나오는지만 생각해도 되는 거야, 그냥. 뭐 배열이 어떻고 이거 상관할 필요 없고. 그러면 예를 들면 삐리리가 예를 들면 비원하고 지원이 붙어 있음으로 해서 삐리리가 하나 나올 수 있잖아, 그지? 근데 G, 비원하고 지원이 붙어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겠냐? 이걸 붙여서 묶어서 하면 돼. 이거 배열 어떻게 비원, 지원에서 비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지투, 쓰리. 요거 배열하는 만큼의 삐리리가 나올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니까 어떻게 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
삐리삐리.
그래서 칠 팩. 그것도 요거 배, 네고 배열할 수 있으니까 이 팩. 비원, 지원이 칠 팩 곱하기 이 팩 개만큼의 그 삐리리가 나와. 그지? 근데 이건 쌍개수 어떻게 해? 쌍개수가, 쌍개수가 어떻게 해? 쌍개수가 뭐 오 씨 일 곱하기 삼 씨 일만큼의 쌍이 존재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남녀 쌍당 삐리리 개수야.
삐리리.
그리고 얘는 뭐냐면 남녀 쌍개수지. 음, 그래서 요만큼의 총 삐리리 개수가 이렇게 되는 거야, 이게. 근데 평균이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? 얘를 갖다가 아씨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? 이게 총 하면은 이게 팔 팩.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다. 그래서 평균이야, 평균. 평균 이렇게 하면 되겠지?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해서 계산해보면 팔분의 팔분의 어떻게 돼? 어, 십오, 삼십 이렇게 되니까 사분의 십오가 된 거야, 그지?
저렇게 하면 중복 안 돼요?
중복, 중복이 왜 나와, 여기서? 중복이 나올 게 없지.
음, 남녀 쌍당 비리비.
이 각각 센 거야. 비원, 지원 쌍이 전체 총합에 기여하는 부분 빼고 각각 하는 거니까 중복이는 있을 수가 없어.
아, 아, 그러네. 그러네.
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어떻게 C제곱 플러스 Q제곱이니까 십오의 제곱 플러스 사 제곱이니까 이, 사, 일 되겠다. 그래서 이 총합 문제는 워낙 많이 풀어서 봤으니까 얘는 뭐 쉽게 풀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하고.
쌤, 이거.